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태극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사주에 보면은요, 뭐 대운, 세운, 소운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봤어요.
네. 예, 예, 예.
네, 그 대운, 세운, 소운이 뭔지 각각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대운은 큰 운을 말하는 건데, 어, 대운에도 좋은 대운이 있고, 어, 나쁜 대운이 있어요. 그 사람 그 운명이 그 십 년 주기로, 어, 그렇게 변화가 되는데, 뭐 쉽게 말하면 날씨와 같이 봄, 여름, 가을, 겨울처럼 그렇게 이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변하는 건데, 어, 사람들마다, 아, 각각 다 모든 사람들이, 어, 십 년 단위로, 어, 변화가 들어오는, 어, 운을 대운이라고 하고, 어, 대운이 흉하게, 예, 들어오면, 안 좋게 들어오면은, 어, 십 년 동안, 음, 안 좋은 거고요. 대운이라고 해서, 어, 좋은, 음, 일이 생기는 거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. 흉한 게, 그러니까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. 단위. 예, 대운이라는 건 단위를 말하는 거지, 예, 좋고 나쁘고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. 또 대운이 예를 들어서 좋은 대운이 들어왔다면은 굳이 굿을 안 해도, 어, 좋은 대운이 오면 잘 풀리는 거예요. 언제 동안? 십 년 동안. 어, 대체적으로 십 년 동안. 그리고 그 다음번에 십 년 동안 또 좋은 대운이 또 이어진다. 그럼 이십 년 동안 또 그 다음에 대운이 또 좋은 게 들어온다. 아, 삼십 년 동안 좋은 거예요. 그, 뭐, 그 종편 방송에, 에, 나가서 재작년에 티비엔 서울촌놈이라는, 어, 프로에 나가서, 어, 개그맨 김준호, 어, 또 그리고 박세리, 예, 한다감, 어, 요 사람들의, 에, 사주를 제가 봐준 적이 있는데, 그때 당시에 박세리가, 음, 그런 좋은 대운이 이, 들어와 있었고, 어, 또 이 년 전에, 에, 개그맨 김준호도, 어, 대운이 시작되는 걸로 보여서 앞으로 일이 잘 풀리고, 어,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이고, 고속도로 같은, 어, 일들이 이, 좀, 음, 생길 것이다. 쉽게 말하면 잘 노력하는 일들이 잘, 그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예언을 해준, 어, 그 영상이 지금도 떠 있습니다. 어, 그것처럼 박세리의 사주를 봤을 때 운이 좋은 대운이 계속 가더란 말이죠. 골프를 그 현업으로, 어, 이렇게 뭐 이렇게 운동할 때도 좋은 성과를 냈고 결과를 냈지만, 운동 그만두고서도 계속 돈 벌고 있고 잘 풀리고 있죠. 그러한 것들이 대운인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십 년 주기로 움직이는 변화하는 그 운이 계속해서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 계속해서 좋은 일만 생기는 거죠. 어, 박세리 같은 경우는. 어, 예를 들면 그렇게 제가 어, 박세리 선수를 예를 들어주는 겁니다. 어, 그래야지 그 대운에 대해서 어, 빨리 음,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그리고 세운이라는 거는 어, 일 년짜리 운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일 년짜리의 그 해의 운이 좋은 운이 들어와서 작용을 해주느냐, 나쁜 운이 들어와서 작용을 해주느냐, 어, 이 사주 공부가 된 사람들은 그거를 알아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운이 좋겠다, 아, 좀 운이 좀 나쁘겠다, 아, 그런 것을 어, 예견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세운 역시도 어, 좋은 세운이 있고 나쁜 세운이 있고, 어, 좋게 작용하면 좋은 세운이고, 나쁘게 재수 없는 일들이 막 터지고 뭐 안 좋은 일이 발생이 되고 어, 뭐 그런 일이 생기면 나쁜 세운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고, 어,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소운이다 아, 라는 거는 어, 대운보다 아, 어, 작은 운인 거죠. 뭐 예를 들면은 어, 뭐 대운이 십 년 주기로 그렇게 변화를 한다면 그 십 년 주기에서도 어, 오 년, 오 년 자를 수가 있어요. 자를 수가 있습니다. 분할을 할 수가 있는 건데, 대운보다 작은 음, 운을 소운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. 어, 작은 운, 어, 조금 작게 작용을 해주는 거. 어, 이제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, 그런데 대부분은 대운과 어, 세운의 흐름만 에, 봐도 어, 이 사람의 운이 에, 진짜 좋은 대운으로 작용을 하느냐, 흉한 대운으로 작용하느냐, 어, 그런 걸 알아볼 수가 있고, 좋은 대운이 왔, 왔지만 어, 흉한 세운이 들어온다면은 에, 그 해에는 대운의 작용이 약해지면서 흉한 소운의, 소운의, 세운의 기운이 대운이 이제 어느 정도 들어와 있으니까 어, 그래도 크게 에, 안 좋은 일은 조금 안 생기죠. 그러니까 이제 작은 운으로 또 작용을 해줄 수 있고, 작은 운으로 작용을 한다는 거는 어, 그것이 소운이라고 이제 이렇게 에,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쉽게 말하면 대운과 그 세운에 에, 돌아가는 기운의 작용으로 인해서 운세의 에, 영향이, 현상이 나타난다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